아씨, 죽겠어.
오늘은 저먼 볼륨 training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훈련은 훈련 시간이 이십 분 내로 떨어져서 굉장히 효율적이고 강한 스트레스를 동반하며 성공하기가 쉽지 않은 훈련입니다. 성공만 한다면 근육에 큰 데미지와 볼륨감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중급자 이상만 사용하길 권해드리겠습니다. 우선 저먼 볼륨 training을 하시려면 알아야 할 게 자신의 일 알엠 중량을 알아야 합니다. 일 알엠은 자신이 딱 한 번만 들 수 있는 최대치 무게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예를 들면 벤치프레스 백 킬로그램에 일 회라고 보시면 됩니다. 복합 다관절이 포함된 운동으로만 저먼 볼륨 training을 설정하시길 권유합니다. 다른 훈련 방법보다 오래됐지만 제가 이 훈련을 소개시켜드리는 이유는 회원님 그리고 제가 효과를 가장 많이 본 훈련이기도 하고 가장 짧은 시간에 볼륨감과 훈련 부위에 데미지가 크게 들어오는 훈련 방법입니다. 굉장히 쉽고 간단합니다. 벤치프레스를 예로 들어드릴 건데요. 현재 제가 백 킬로그램 정도가 일 알엠입니다. 그럼 육십 퍼센트인 육십 킬로그램의 벤치프레스를 세팅하면 됩니다. 만약에 팔십 킬로그램라면은 사십팔 킬로그램의 벤치프레스를 세팅하시면 되겠습니다. 본인의 일 알엠인 육십 퍼센트를 책정하시면 됩니다. 초급자시거나 중급자시라면 오십 퍼센트에서 오십오 퍼센트를 권해드립니다. 그리고 십 회를 반복하시고 육십 초를 쉬시면 됩니다. 이렇게 열 세트를 하시면 저먼 볼륨 training이 완성됩니다. 아주 쉽죠? 저먼 볼륨 training은 운동 시간이 굉장히 짧고 금방 끝나기 때문에 바쁜 직장인이나 시간이 촉박하셔서 운동할 때 종종 해주시면 아주 좋습니다. 디테일이 중요합니다. 첫째, 쉬는 시간을 최대한 엄격히 지키세요. 육십 초를 지켜야 합니다. 육십 초가 끝나고 벤치프레스의 자세를 적정하세요. 대략 훈련된 사람들도 십 초 정도 걸립니다. 오십 초에 다시 누우면 됩니다. 둘째, 너무 빠른 속도로 근육의 이완과 수축을 가져가면 안 됩니다. 템포는 이완 삼 초, 수축 이 초 또는 이완 사 초, 수축 이 초의 템포로 가져가 주세요. 셋째, 절대로 중간에 포기하지 마세요. 이 운동의 목적은 운동하려는 부위 그리고 운동에 참여되는 모든 근육군에 최대 혈류량을 밀어넣고 열 세트째 십 회를 마무리하는 게 목표입니다. 중간에 도저히 못하시겠다고 할지라도 절대 열 세트 십 회를 놓치지 마세요. 첫 세트는 아마 너무 쉬워서 이게 훈련인가 싶으실 겁니다. 하지만 칠, 팔 세트가 넘어가면 이대로 깔려 죽는가 싶으실 겁니다. 저는 저먼 볼륨 training을 다 하고 나면 스스로가 얼마나 나약하게 훈련했나 생각이 많이 듭니다. 저먼 볼륨 training을 삼 주에 한 번씩 정도 하는데 하고 나면 근육통이 사, 오 일은 갑니다. 그만큼 몸의 데미지도 크고 스트레스도 큰 훈련이기 때문에 자주 하시는 것보다 근육의 데미지가 충분하지 않는다고 생각되실 때 하시길 바랍니다. 이 훈련은 신체의 직접적인 데미지가 큰 프로그램이기도 하지만 본인의 훈련을 더욱더 강하게 밀어붙여줄 정신력을 올려주기도 하는 프로그램입니다. 꼭 위의 주의사항을 지켜주시면서 해보세요. 만약에 저먼 볼륨 training이 실패하셨다고 하더라도 열 세트는 꼭 맞추시고 끝내시고 다 못하신다면은 나머지 운동을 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.
다른 부위로 저먼 볼륨 training을 해도 괜찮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, 제가 해본 바 사실 가장 효율적인 형태는 벤치프레스가 가장 좋아서 벤치프레스로만 오늘 알려드린 거고, 다른 복합 다관절도 저먼 볼륨 training을 하셔도 괜찮습니다. 오늘도 특근하세요. 빠잉!
끝. 끝. 끝.